민법상의 권리는 물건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인 물건과, 물권과 계약 상대방의 행위를 통해 계약 내용을 실현할 수 있는 권리인 채권으로 나뉜다. 이건 야 이런 거 이제 많이 들어가지고 알지? 이러한 민법상 권리에서 권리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이 파생된다. 즉 물권의 행사를 방해하는 요소를 제어할 것을 청구하거나 계약에 따른 의무를 이행할 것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한다. 어, 즉부터 발생한다까지는 청구권에 대한 설명. 전자는 물권에서 파생됨으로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여기에서 전자는 뭘 의미하니? 요소를 제거할 것을 청구하는 거, 청구하는 거, 거기가 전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의무 이행이 바로 후자에 대한 채권에서 채권적 청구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죠? 물권적 청구권은 물권의 행사를 방해하는 모든 사람에게 행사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의 밑줄. 채권적 청구권은 계약의 상대방인 채무자에게만 행사할 수 있다. 채무자에게만의 밑줄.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이 설명되었습니다. 이러한 청구권은 민법, 민법상 권리와 분리되지 않으므로 민법상 권리와 함께 이전된다. 민법상 권리하고 세트래요. 민법상 권리를 이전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체크. 그래서 이번에는 이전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권리를 이전받을 상대방과 계약을 맺어야 한다. 계약의 체크. 그런데 채권은 권리를 이전하는 내용의 계약만으로 이전되지만 물권은 계약뿐 아니라 물권 체크, 공시 방법 체크. 그래서 채권은 계약, 물권은 계약과 공시 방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 방법은 물건에 따라 다른데 그중 부동산의 공시 방법은 물건에 따라 다르다의 밑줄. 등기부의 등기부 밑줄. 물권의 변동사항에 관해 등기하는 것이다. 즉 부동산의 물권 변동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매수인이 권리자와 유효한 계약을 맺고 권리자로부터 등기를 이전받아야 한다. 권리자로부터 등기를 이전 밑줄. 따라서 매도인과 유효한 매매 계약을 맺은 매수인이 등기를 이전받지 못했다면 소유권은 여전히 매도인에게 있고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등기 이전을 청구하는 채권적 청구, 청구권이 이전 등기 청구권. 거기 밑줄 채권적 청구권이 이전 등기 청구권 가진다. 또한 소유권과 유효한 소유권자와 유효한 매매 계약을 맺지 않고 등기만을 갖춘 경우 등기가 이전되어도 소, 소유권은 변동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리고 등기만을 갖춘 자와 매매계약을 맺고 음, 등기를 이전받은 제삼자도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소유권자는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여 현재 등기의 명의인에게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등기 말소의 밑줄. 한편 소유자가 매수인에게 등기를 이전하기 이전 전에 다시 부동산을 매도하는 등 이중매매 계약 체크. 이때 먼저 계약을 맺은 매수인은 일 매수인, 나중을 이 매수인, 체크할 거 따로 없죠. 이 경우 매도인과 이 매수인과의 계약은 계약 자유 원칙에 따라 유효하다. 미친 거 아니야? 유효 밑줄. 따라서 두 매수인 중 먼저 등기를 갖춘 자, 먼저 등기의 밑줄. 등기를 갖추지 못한 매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된다. 다만 매도인과 제일 매수인이 매매 계약을 맺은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매도인에게 어, 다만에 세모 쳐놓읍시다. 앞에 내용이랑 좀 다르죠. 매도인에게 매도를 요청하여 매매 계약을 맺은 경우 이러한 계약은 사회 질서를 반하는 행위여서 무효, 무효의 체크. 언제? 알면서도 할 때. 따라서 이러한 제이 매수인은 등기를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고 제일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등기를 이전해 줄 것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런데 제이 매수인과 매매계약이 무효라고 하더라도 제이 매수인 명의의 등기가 말소되지 않으면 제일 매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따라서 매도인이 제일 매수인에게 등기를 이전하기 위해서는 법원에 제이 매수인의 명의의 등기에 대한 말소 판결을 구해야 된다. 법원 체크, 말소 판결 체크. 즉 제일 매수인이 채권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매도인의 물권적 청구권이 행사되어야 한다. 물권적 청구권이 행사에 밑줄. 민법은 이처럼 채권자가 채권을 실현하기 위해서 채무자가 자신의 민법상 권리를 행사해야 하는 경우 채권자가 채무자의 민법상 권리나 이로부터 파생된 청구권을 대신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다. 즉 일 매수인은 매도인의 청구권을 행사하여 제이 매수인의 등기를 말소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뒤통수 맞았을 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맨 마지막 부분은. 한번 볼까요? 윗글에 대한 가장 적절한 것은 소유권이 없으나 등기를 갖춘 사람에게 등기를 이전받았으면, 소유권이 없지만 등기를 갖췄대. 매매계약을 맺은 바 없더라도 주송자의 소유권을 취득, 계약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 채권자가 채권을 실현하기 위해서 채무자의 민법상 권리를 대신 행사하는 경우에도 채무자의 물권적 청구권은 대신 행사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맨 마지막에 대신 청구하고 있었죠. 실컷.
매수인이 매도인과 유효한 부동산 매매 계약을 맺었더라도 등기가 이전되었다면 물권적 청구권도 이전되지 않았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뭐 해라? 반드시 등기까지 가야, 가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소유자와 물권의 행사를 방해하는 사람이 계약을 맺은 바 없다면 소유자는 물권 행사를 방해하는 요소를 제거할 것을, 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항상 청구할 수 있어요. 부동산을 매수하는 계약을 맺은 매수인이 매도인을 상대로 등기 이전을 청구하는 것은 매도인의 채권적 청구권을 대신 청구권을 대신한 매수인이 매도인을 상대로 매도인의 채권적 청구권을 대신, 이게 뭔 개소리죠? 그냥 둘이만 하는 건데, 그쵸? 아무 의미가 없죠. 원래 이런 게 나올 거면 뭐였어? 그 아까 딴 놈 뒤통수 친 놈이 하나 있어야지, 그쵸? 오 번 가에서 다에 대한 어?
음. 아니.
이해성? 어, 가에서 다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나와 다, 나가 이제 어, 제이 매수인, 아이, 써놓게. 가가 일 바, 나가 이 바, 다가 사. 나쁜 놈. 자, 나와 다 사이에 계약이 유효하지 않다면 나가 부동산 소유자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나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다. 계약이 애초에 유효하지 않는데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나와 다 사이의 계약이 유효하고 다가 나에게 등기를 이전하였다면 다는 소유자가 아니므로 가는 다에게 이 등기 이전을 청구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갖고 있는 놈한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나요? <clears throat> 가와 다 사이의 계약이 유효하고 나와 다가 무효라고 하더라도 다가 가에게 이전 안 했다면 가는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존나 맞는 말이죠. 이거는 그냥 뭐 사실 나하고 상관없이 그냥 계속 앞에서 했던 그 일 대일이어도 똑같은 내용이었어요. 가와 다 사이의 계약과 나와 다 사이의 계약이 모두 유효하고 다가 나에게 등기를 이전해 준 경우 가는 나에 대하여 등기 말소를 청구하고 있다. 다가 나한테 등기를 이전해 줬어. 가는 나한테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나? 어? 이거 있냐?
음.
안 되잖아. 이럴 거면 가가 나랑 또 계약을 해야 되잖아.
네.
그쵸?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게 사 번이 안 된 이유는 앞에서 이제 설명을 했죠. 일이랑 이랑 둘 다 유효한 경우에는 뭐다? 먼저 찐콩하는 새끼가 임자다. 등기 이전한 놈 임자다라고 했습니다. 나와 다 사이의 계약이 사회질서에 반하는 행위가 아니고 가가, 다가 가와 나하고 등기 이전하지 않은 경우 나는 다에게 등기 이전을 해줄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존나 당연한 소리죠. 아무 문제 없잖아요. 뭐냐? 지문이 좀 쉽다. 어째 문제가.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X 부동산을 소유한 갑은 을에게 X 부동산을 팔기로 계약하였다. 갑의 동그라미.
팔기로 계약 밑줄. 그 후 갑은 병에게, 아, 을도 체크해놔라. 병 체크. 팔기로 계약 밑줄. 이거 이게 이중계약이지. 개 같은 놈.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었다. 소유권 이전 등기도 체크. 그 후 병은 정과 매매 계약을 맺고, 아이고 미친놈들인가? 정 밑줄 등기 이전 체크. <clears throat> 을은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였고 갑과 을은 다음과 같은 답변서를 제출했다. 제가 을과 먼저 계약을 맺었다고 해도 병은 몰랐으므로 병과 맺은 계약은 유효합니다. 맞는 말이지. 아까 알면서 안 했으면 괜찮다 그랬지. 알면서 어, 안 했으면. 병은, 병은 갑과 제가 X 부동산을 매도하는 계약을 알면서 갑에게 매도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러면 이제 나쁜 게 되는 거지. 그치? 갑의 말이 사실이고 병과 정의 계약이 유효한 경우 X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그쵸? 갑의 말이 사실이고 병과 정의 계약이 유효한 경우 갑이 정에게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그리고 을도 정에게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맞는 말이죠. 을의 말이 사실인 경우, 그럼 이거 이제 나쁜 짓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갑과 병이 맺은 계약은 무효이므로 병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으며 소유권은 여전히 갑에게 있다. 얘도 맞는 말이죠. 을의 말이 사실인 경우 정은 갑이나 을에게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으나 을은 정에게 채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아까 물권적 청구권은 물권에 대한 이야기인데 잠시만. 을의 말이 사실이면 구락간 거니까 정은 갑이나 을에게
그냥 청구권이 없는 거야.
어... 잠깐만, 정의? 정의? 정의 누구한테 청구를 해? 할 거 없지 않네?
음.
정은, 정은 그냥 지 거잖아. 지가 받은 거잖아. 사 번이죠. 을의 말이 사실인 경우 을은 정의 등기가 말소되기 전까지 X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지만 갑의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예. A와 문맥이 가장 가까운 것. A가 뭐였어요?
와, 나, 나 이거 왜 틀릴 것 같지?
개 쫄린다. 나도.
말소 판결을 구한다. 이거는 이제 말소 판결을 요청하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겠죠. 나라를 구하기 꺼져. 입장권 꺼져.
나래요.
아, 예. 답은 삼 번입니다.
이몬띠.